솔로몬 제도 동쪽과 피지 북쪽에 있는 군도국가인 투발루는 6개의 환초와 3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인데요. 매년 물이 빠르게 차오르면서 해발 고도가 낮아지는 까닭에 나라 소멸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위기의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투발루는 매년 4mm씩 높아지는 해수면으로 인해서 영토가 수몰되고 있기 때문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의 먹거리 또한 당장 비상이 걸린 상황인데요. 채소와 과일을 심을 땅이 없으며 남은 곳 또한 토질이 변하면서 작물을 심기에는 부적합하기 때문에 투발루를 떠나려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50년 안에 섬이 모두 잠길 수 있다는 경고를 보내고 있는데요. 최근 투발루 외무장관이 한국을 방문하여 한국의 기업들과 디지털 국가에 대해 상의하기도 했는데요. 투발루를 디지털 국가로 조성하고 싶다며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투발루의 이러한 현실에 최근 호주에서는 매년 280명의 투발루인을 위해 특별 비자를 발급하기로 조약하고 난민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 같은 움직임은 투발루는 대만과 공식 외교 관계를 맺고 있는 전 세계 13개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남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 확장에 대한 견제 섞인 움직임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투발루의 많은 국민들은 이미 호주와 뉴질랜드로 거처를 옮기고 있는 현실인데요. 투발루에서 호주 달러를 공식 화폐로 사용하고 있으며 앞으로 호주에서 투발루 국민들이 유입되는 수가 점점 많아지는 만큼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많은 사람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미 기후위기에 대한 문제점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하리만큼 큰 이슈로 자리 잡았는데요. 이로 인해 실제로 나라가 사라지고 이제는 인류의 종말까지 가져올 수 있다는 좋지 않은 전망이 나오지만 아직까지도 우리 사회에서는 이에 따른 경각심이 낮은 현실입니다. 하루빨리 전 세계가 같이 노력하지 않는다면 매년 자연재해는 점점 더 증가할 것이고 제2의 투발루 또한 세계 곳곳에서 나타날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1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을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7658-4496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658-4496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